지금 이 땅을 전원주택 부지로 판매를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사장님이 이 땅을 보실 때 처음에 어떤 땅을 부지를 고르실 때 어떤 걸 주로 중점적으로 보시는 건지요?
예. 아, 저는 전원주택 부지라고 해서 너무 먼 곳에 있다.
예, 예. 예.
그러면 좋지 않다고 봐요. 그래서 10분 거리 안에 욕심을 내면 10분 안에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살고 있는 집에서 새로운 이제 제2 주택을 마련하고자 하면 10분 내에 그 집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10분. 예. 예. 그리고
예, 예.
5분 안에 마트,
예, 예,
은행, 특히 주유소는 그 근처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요.
그리고 예, 고속도로를 타고 내가 살고 있는 전원주택을 가야 된다.
예.
그러면 그건 안 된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그렇지만 고속도로는 그 옆에 5분, 10분 거리 안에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사장님이 지금 보여주실 이 땅을 고르실 때 이 땅은 어떻게 선정하게 되셨어요?
예.
지금 토지를 전부 다 토목공사도 마쳤잖아요.
예.
이 땅은 어떻게 느끼신 거예요?
아, 이 근처에는 초등학교가 있고 중학교가 있습니다.
네네. 예, 맞아요. 네.
고등학교도 있고요.
예.
대학교도 이 근처에 15분 거리 안에 대학교도 한 6, 7개가 있어요.
네.
그래서 교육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동네고, 또 세종에서도 10분 거리, 대형마트도 세종에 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네네네. 예. 예. 네.
그리고 대전도 10분 거리, 공주도 10분 거리. 야, 여기는 참 청정지역에다 참 좋은 곳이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거리가 진짜 우리가 편의시설로부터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제가 사장님한테 하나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아까 이 집을 사장님이 말씀하실 때, 아, 우리 집사람은 이 집을 싫어하는데 나는 이 집이 정말 좋다고 생각한다고 하셨잖아요.
예.
사실 저희 가까이 이 집하고요.
예.
이렇게 보면은 경사도가 있으면서 저렇게 더 사실은 외관상으로는 저기가 더 멋지다고 느껴지는 집들도 이렇게 보이거든요. 근데 사장님이 이 집이 더 좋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뭘까요?
저는 전원주택이 너무 크다라고 생각하면 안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네네. 아, 그래요?
자기 적정하게 전원주택은 내가 쉬는 곳이지 내가 노동을 하는 곳이 아닙니다.
예, 예. 우와, 진짜 좋은 말씀이세요.
예.
쉬는 곳이지 노동하러 오는 곳이 아니에요.
예. 예.
그죠?
그리고 그 전원주택에 있는 동안 편안해야 됩니다.
예, 예. 예. 네, 맞아요.
공기가 좋아야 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사장,
소주 사기도 좋아야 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예.
전원주택에 살아도 가까운 곳에 안주랑 소주 사기도 좋아야 됩니다.
예.
사장님 말 잘 들으셨죠? 근데 아까 사장님이 이 집이 단순해 보이지만 왜 좋은가 하는 것은 왜 좋다고 하셨죠?
일단 건축비가 이렇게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누수에 관한 하자가 날 일이 적습니다. 예.
네.
일단 그 비가 와서 누수가 되면 이건 쉬는 곳이 아닙니다.
예, 예. 맞아요.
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왜냐하면 집이 이 전원주택이 하자가 나봐요. 어떡하겠어요. 그죠?
예.
근데 단순할수록 하자가 적다는 거죠. 아주 깔끔하고 그리고 손댈 곳이 많지 않다는 거죠. 그죠?
그렇죠.
사장님.
그 10년, 20년이 가도 처음 졌을 때처럼
네네. 예, 예.
똑같아야 됩니다. 그 어떤 비용이 지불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너무 좋은 포인트를 제가 오늘 배웁니다, 지금.